이건 끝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김혜성은 달랐습니다. 경기가 기울었다고 모두가 체념한 바로 그 순간, 김혜성의 배트에서 터진 믿을 수 없는 한방. 상대 투수는 그 자리에서 무너졌고 다저 스타디움은 순식간에 아수라장. 칠만 관중이 동시에 외친 한마디, 저 선수, 진짜 신인 맞아. 아니, 대체 어느 별에서 온 거야? 미국 전역을 충격에 몰아넣은 그 장면? 지금 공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일 미주리주 세인트루이스의 부시 스타디움에서 펼쳐진 다저스와 카디널스의 경기. 그 경기에서 김혜성은 단순한 출전 이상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며 팬들과 전문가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가 기록한 삼 루타와 이 타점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다저스가 이길 수 있었던 원동력이었죠. 오늘 영상에서는 김혜성의 경기 활약상은 물론 그의 배경, 메이저리그 진출 과정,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김혜성은 한국 프로야구 케이비오리그에서 이미 뛰어난 성적으로 이름을 알린 선수입니다. 넥센 히어로즈에서 맹활약하며 빠른 발과 안정적인 수비력, 그리고 정확한 타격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았죠. 그의 뛰어난 경기력은 해외 스카우트의 눈길을 사로잡았고 마침내 이천이십사 년 엘에이 다저스와 계약하며 메이저리그 무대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메이저리그는 전 세계 야구 선수들의 꿈의 무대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경쟁도 치열하고 환경 적응의 어려움이 많은 곳이죠. 김혜성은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꾸준한 노력과 뛰어난 경기력을 통해 팀 내 입지를 점차 다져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김혜성은 다저스 중견수이자 구 번 타자로 꾸준히 출전하고 있습니다. 타율 영 점 사일사, 출루율 영 점 사구오, 장타율 영 점 오오공으로 무시무시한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특히 오늘 경기에서 보여준 삼 루타와 이 타점은 단순한 기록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가 상대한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의 선발 투수 마이클 맥그리비는 백구십삼 센티미터의 거구 투수로 힘과 구위가 뛰어난 선수입니다. 스물네 살의 젊은 선수이지만 이미 메이저리그에서 빠르게 자리를 잡아가고 있죠. 이런 강력한 투수 앞에서 김혜성은 침착하게 타격을 성공시키며 팀 승리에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경기 초반 다저스가 리드를 잡고 있었지만 세인트루이스가 점차 따라붙으며 긴장감이 높아졌습니다. 김혜성은 구 번 타자임에도 불구하고 타석에서 침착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첫 타석에서는 빠른 타구로 우측 담장을 강타하는 삼 루타를 기록하며 팀에 큰 활력을 불어넣었고, 두 번째 타석에서는 적시타로 이 타점을 기록, 점수 차를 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수비에서도 중견수로서 넓은 수비 범위를 보여주며 안정적인 수비력까지 입증했습니다. 특히 상대팀의 중견수 파울 플라이 타구를 멋지게 처리하는 장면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혜성의 강점은 무엇보다 빠른 발과 뛰어난 수비력, 그리고 타격 기술입니다. 케이비오 시절부터 쌓아온 기본기가 메이저리그에서도 통하고 있음을 이번 시즌 확실히 보여주고 있죠. 타격 시에는 타구 방향 조절 능력이 뛰어나고 빠른 스윙 속도와 정확도가 돋보입니다. 또한 출루 능력이 좋아 상대 투수에게 압박을 주고 득점 기회를 창출하는 데 탁월합니다. 수비에서는 넓은 수비 범위와 날카로운 송구 능력으로 외야에서 팀의 수비 허점을 최소화합니다. 이러한 종합적인 능력 덕분에 김혜성은 다저스에서 중요한 주전 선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미국 현지 언론과 팬들은 김혜성의 활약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수의 스포츠 매체는 그를 한국에서 넘어온 다저스의 비밀 병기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김혜성의 타석에서의 집중력은 놀랍다, 앞으로 메이저리그에서 큰 별이 될 거이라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전직 선수와 해설위원들은 김혜성은 신체 조건과 기술, 경기 이해도가 모두 뛰어나다며 성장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평을 내놓았습니다. 다저스는 전통적으로 강력한 전력을 자랑하는 팀입니다. 하지만 최근 몇 경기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이면서 팀 전체가 분위기 반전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런 와중에 김혜성은 팀 내에서 젊은 리더 역할을 자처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의 꾸준한 경기력은 다른 선수들에게도 자극이 되어 다저스가 다시 한번 강팀의 면모를 회복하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김혜성의 이번 시즌 활약은 단순한 개인 기록을 넘어 한국 야구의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이며 앞으로 한국 선수들이 더 많은 기회를 얻는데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또한 김혜성 개인에게도 이는 새로운 도약의 발판입니다. 앞으로 남은 시즌과 더 나아가 커리어 전체에서 어떤 기록과 성취를 이룰지 팬들의 기대가 큽니다. 오늘은 김혜성 선수의 세인트루이스 원정 경기에서의 빛나는 활약을 중심으로 그가 왜 다저스에서 주목받는 선수인지 살펴봤습니다. 그의 빠른 적응력과 꾸준한 노력, 그리고 뛰어난 경기력은 메이저리그에서도 충분히 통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앞으로도 김혜성이 다저스와 메이저리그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저희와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더 많은 야구 소식과 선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끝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김혜성은 달랐습니다. 경기가 기울었다고 모두가 체념한 바로 그 순간 김혜성의 배트에서 터진 믿을 수 없는 한방. 상대 투수는 그 자리에서 무너졌고 다저 스타디움은 순식간에 아수라장. 칠만 관중이 동시에 외친 한마디, 저 선수 진짜 신인 맞아. 아니, 대체 어느 별에서 온 거야? 미국 전역을 충격에 몰아넣은 그 장면? 지금 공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일 미주리주 세인트루이스의 부시 스타디움에서 펼쳐진 다저스와 카디널스의 경기. 그 경기에서 김혜성은